시작.
사, 이, 일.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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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풀면 안 돼.
<clears throat>
이, 오, 일, 이, 삼, 이, 칠, 사, 일, 구, 육, 이, 오, 일. 하고, 이또 또 누구니? 오, 사, 이, 삼, 영, 사, 사, 오, 육, 사, 이, 팔.
넘겨서
넘겨서
시작.
오, 사, 일, 삼, 영, 이, 삼, 삼, 이, 육, 삼, 사, 일, 오, 이, 삼, 일, 사, 일, 오, 육, 육, 이, 일, 삼, 어, 음, 음, 삼, 이,
시작.
십사, 오, 이, 일, 구, 이, 십사, 육, 팔, 삼, 삼, 십오, 아, 십오니까 헷갈렸다.
<clears throat>
십오, 칠, 이 맞고,
다시. 어떻게 십오 빼기 칠인데 이가 나와.
그러게요.
칠 빼기 오 했어?
아니요. 삼,
삼이야? 십오 빼기 칠인데?
지금 잠시만요. 지금 머리가. <clears throat> 십오 빼기 칠은,
칠 더하기 얼마가 십오예요?
아, 팔.
한 장 두 쪽 풀고 나서 이렇게 체력이 떨어지면 어떡해.
음, 다시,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집중해서 힘을 모아서 십육, 구,
음, 네, 십육, 구, 칠, 아, 육, 육, 아, 칠 맞고, 자, 이, 육, 다시, 이,
십육, 삼.
삼, 칠, 삼, 이, 이, 오, 오에서 육, 오에서 육은 삼, 삼, 십일에서 삼, 팔, 이, 사, 영, 십, 이, 십, 영, 오, 오, 구, 이, 칠, 팔. 어, 헷갈려.